안녕하십니까, 하이디입니다. 요즘 다시 감기 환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 몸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병가를 신청하려고 합니다. 라는 말을 광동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go um syu fok, ngo yiu ceng beng gaa, ngo um syu fok, ngo yiu ceng beng gaa. 쉬 폭이라고 하는 거는 서복자예요. 그래서 느긋할 서자에 기다 할 때 복자인데요. 어, 서복이라고 하면 쉬 폭, 그래서 편안하다는 말이고,唔舒服 그러면은 불편하다, 좋지 않다라는 말이에요. 請假라고 하는 거는 청할 청자에 어, 겨를 가자예요. 그래서 病假 그러면은 이제 병가를 신청하려고 해요. 그런 말이고요. 그럼 상대방이 어, 의사소견서 가져오세요. 要攞醫生紙. 要攞醫生紙, 攞라고 하는 말은 광동어 이 구어인데요. 뭐뭐를 가져오다, 어, 뭐뭐를 들어 올리다라는 사실 얘기예요. 그래서 攞醫生紙 그러면은 어, 의사소견서를 가져오다, 攞病假紙 그러면은 병가 sick leave paper를 가져오다 그런 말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 몸이 불편합니다. 병가를 신청하려고 합니다. ngo um syu fok, yiu ceng beng gaa. 그러면 상대방이 그러죠. 要攞醫生紙喎. 그러면 어, 병가지를 가져와야 됩니다. 의사소견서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런 말이에요.